복세포살 살 복잡한 세상 포용이로 살아남기. 하하하.
너무너무 사랑해요.
동남아 진짜 죽어도 안 가겠다 다짐했는데 물갈이 개심한 거야.
스포 때문에 가네.
내 머리!
짜잔. 10초 준다. <laughs> 이게 그 태규가 바로 알아본 그 포카 맞죠?
맞아요.
영상에 남겨놓자. 엄마 아빠 사랑하고 드래곤포니도 사랑하고. 아, 지금 기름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저 빨리 유서 쓸게요. 엄마 미안, 나 사실 남자 보러 가는 거야. 놀러 가는 거 아니야.
너무 양치하고 와야 돼.
또 1시간 후에
깨워주세요.
아닌 거 아니라고요. 태규가 너무 보고 싶어서 지려버려. 사실은 이 커피였고요. 조절하지 못해서 쏟게 되었어요. 드디어 비행기 탈출.
태규 잠깐 들어가.
태규 들어가.
안 되네.
안 되네. 빨리 갔다 오자.
Where is bar? Where is bar? Bar club.
Oh, we don't know. We don't know. Sorry. 영상 찍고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처음엔 팼다.
많이 들었다,
<laughs> 나도 이걸로 눈알 찌르려고 지금 들었다. 이쁜 거 말아가지고.
내 머리 이랬네.
<laughs> 다 찍혔어요, 지금. 어, 됐다. 오케이. 와!
풀.
아. <laughs> 대박! 무인이라 너무 편하고요. 오, 빵 맛있겠다.
대박. 근데 이거 안 상했나?
전자레인지.
지금 실온에 그거 되는 건가?
어, 그러게. 해외 와서 몬스터 마시기. <laughs> 우리의 만찬. 예.
Because it's fragile, so better be careful. This is 2017.
오케이, thank you. 성이, 오, 네. 너무 예뻐.
행복해요, 지금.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문 열어줘.
지치셨나요?
네. <laughs> 보면 이태원과 다를 바가 없음. 말레이시아입니다. 놀랍게도 문 열어줘.
우리 말레이시아까지 와서 스타벅스 왔어요. 아니, 맛집을 들어갔는데 진짜 다 오래 걸리거나 사람 많거나 불렀는데 안 나와.
불렀는데 안 나오거나.
진짜 너무하다, 사람들아.
우리가 밥 좀 먹겠다는데.
진짜 우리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오늘.
쫄쫄 굶었는데 오늘.
짜잔, 언박싱.
뭐야?
공기놀이? 별걸 다 줘. 네, 쓰레기 그만 줘. 짜증나게 해요. 이건 팩인가요? 오, 이거 진짜 메디, 저희 인터뷰하러 갑니다. 너무 황당해요. 여기까지 날아와서 별일을 다 겪고. Where are you from? 이래요, 저희한테. 바로 한국인이라 했어요. <laughs> 되게 반가워하셨어. 한국인이세요?
Kalau boleh jangan lari, jangan berkejaran.
Come on, get up, we got some more space. 그때는 한 명을 위한 자리뿐. No more seats.
Okay. Okay, guys. Easy, easy, easy.
안녕하세요. Hello. I'm Seohyun. And I play bass. And I'm so glad to be here. Yeah. 미쳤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Yeah. 감사합니다. Sama-sama.
안녕하세요. Wow. 안녕하세요. 저는 드래곤포니의 권세혁입니다. 감사합니다.
Okay, the next song is called Not Out. On your count.
You guys ready to jump?
On your count.
Okay, 1, 2, 1, 2, 3, 4.
Sing along with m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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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e have to jump. Okay? One more. You guys should actually jump. Okay? Yeah, like that. Go. One more time. 1, 2, 3, 4.
Okay, you guys are perfect. Perfect.
Okay.
Let's go.
많이 행복했고요. 저희 오길 잘했어요. 진짜 오길 잘했 내가 잘 꼬셨지? 네. 드래곤 포니! Who made this? So sexy food! 짜잔. 완전히 타버린 나의 팔. 씻고 나오면 이렇게 됨. 각질 아님. 짜잔. <laughs> 드래곤포니는 가버려서 그냥 입고 돌아다녀요. 그래서 신기했어. 나 항상 태기가 제일 어려운데 너가 태기가 제일 쉬운데? 제일 편해. 그러니까 사람이 말을 했을 때 반응이 안 돌아오면 민망할 수 있잖아. 그런 상황이 거의 연출되잖아. 나 자꾸 뚝딱거려 되게. 내가 그 뚝딱한 마음을 알아. 너무 잘한 거야. 내가 내가 아니야, 기억해. 약간 근데 너가 태규랑 텐션이 맞으니까 나는 오히려 세윤이한테 가면 진짜 편하거든. 이 차이네. 세윤이랑 텐션이 진짜 잘 맞아.
잘 맞을 것 같아. 성격도 그렇고, 그 약간 걔가 좀 하는 장난이 다 재밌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막 걔가 뭐 말만 하면 내가 깨르르 웃으니까 너무 재밌어. 난 걔가 너무 웃겨.
되게 재밌어.
얼굴은 기억하는데 무슨 대화를 했는지 기억 못할 것 같아. 약간 좀 특이하다 이런 거 좀 머리에 이렇게 뇌리에 박히는 그런 것들은 몇 개를 기억하는 것 같아. 팝업 콘서트 갔을 때 나온다 얘기를 했었는데 영통 때 되게 한번 다시 꺼냈어요. 아마 기억 못할 것 같은데.
진짜 맨 처음 팬싸 갔을 때 했던 얘긴데 봤냐고 물어봤었거든?
아, 거기 나왔다 했죠?
봤어?
못 봤는데.
아,
기억은 해요, 근데.
아 진짜.
소리가 어디서 나나 포인트를 되게 잘 잡는 것 같아. 딱 쳐다 바로 이렇게. 그러니까 태희가 이렇게 바로 쳐다봤지. <laughs> 아, 태혁이 직캠 누가 찍어주신 거 맞나? 열심히 질렀다. 그런 거에 부끄러워하지 않아. 아니, 안 부끄러웠어, 진짜. 진짜. 왜? 나도 앞으로 크게 애들을 응원해 줄 거야. 나 진짜 트름 안 나게 난 너무 신기해. 다행이다. 너무 빨리 마셔서 안 나. 근데 팬들은 아무도 트름 안 해 보이던데. 태교만 안 태교만 안 나. 진짜 많이 먹어서.
내 얼굴이라 놀라.
생얼이랑 별반 다를 바 없나 봐.
열심히 했는데 어제 애들 본다고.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적 친밀감 미쳤어. 진짜 미쳤어. 어제 우리 물도 갖다 주셨거든요.
진짜. 빨리 자컨 올라왔으면 좋겠다. 되게 두리안 먹은 거. 오만상 쓰시던데. 어제 여러 의미로 어메이징했다는.
I tried durian.
I didn't know that.
Yeah, I tried durian in first in my life. Yeah, it was amazing. Yeah, it was amazing. Many meanings, many memes.
What?
여러 의미로. <laughs> 여러 의미로.
Yeah, he loved.
아니 뭐야? 나무 위에도 있고 뭐야? 우리 혹시 원숭이 집에 놀러 온 건가요?
지금 초대받지 못한 손님 같은.
근데 되게 우리나라 원숭이랑 좀 느낌이 다르다. 엄청 왜소하네?
그러니까 작다 못 먹어.
걸리고 있는 것도 짜증나. 아, 짜증나. 혓바닥 낼름거리는 것도 짜증나.
아니, 얼굴이 개 많아.
어머, 아까 누워있는 그 아저씨 아니에요? 아닌가? 남자.
아니 이거 너무 태규야 해명해. 안태규 해명하세요.
나 집에 이거 있어. 응. 아, 이거 사자.
사다 줘야겠다. 이거 사다 줄까? 얼마인지 봐야 돼. 우리 지금 이거 미쳐갖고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진정해. 포켓볼 잘, 이게 제일 기본이고, 이런 애들이 막, 안 잡히기도 하잖아. 얘 아마 이걸로 안 잡힐걸?
아, 진짜?
어.
좋아. 헐, 해리포터 모자 있다.
어머, 강훈아.
진짜 미친.
아유, 남자에 미쳐가지고. 제가 기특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뭔데요? 내가 리허설을 영상으로 찍었다? 우리 보고 웃는 게 찍혔네? 내가 얘기, 나 기억력 좋지? 내가 다 확실히 봤다. 내가 봤을 때 착각 아니야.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아, 찌군데. 아, 기특해. 앉아 수다수다 해버리네. 수다수다. 당장 보내드려. 아, 이렇게 됐고요. 아이, 떨어진 거 아니야. 아보카도. 아, 이런 느낌이야? 성현이 아보카도 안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 안 먹어봤다고 한 거야. 아, 안 먹어봤다 했구나. 나 이렇게 시집한 거 아니야? 성현이는 밥이라도 잘 드시길 바랍니다. 혹시 저한테 주신 건가요? 선물로? 근데 발 몇이야? 40. 아, 생각보다 더 크네, 발은? 뭐야? <laughs> 이게. 발은 크시네요. 이게. 성현이야. 근데 아보카도 진짜 성현이가 제일 싫어할 맛.
그냥 시나몬 가루도 뿌려볼게요. 당연히 계피는 먹지?
별론가 보네. <laughs> 뭐라. 나는 구워버릴 거야. 이미 안 떨려, 붙었어. <laughs> 나이. 그냥 갑자기 치우셨어요. <laughs> 뱅. 우리 보고 나가라고 눈치 줘요. 누구냐? 지금 누가 지금 똥 쌌냐? 다시 강훈이 보여주세요.
너무 예쁘게 잘 맞아서 다행이다.
오, 예뻐. 오늘 커플티.
<laughs> 진짜 잠깐만요. 아니, 이거 트윈타워인 줄 알고 사진 찍은 사람이 여기 있어요. 이 바로 앞에. 이거요. 아니, 근데 중간에 다리까지 있고 다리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 그래? 아,
애들한테 말해주면 안 돼? 우리 뭐하고 놀았나 보라고?
제발. 우리 진짜 웃기니까 제발. 제발 밥 먹을 때 넷플릭스 보지 말고 내 브이로그 한 번만 봐달라고. <laughs> 네, 강훈이랑 커플티여서 한번 찍어보았어요. 오늘 마침 연세대 또
마침 올라왔어요.
마침 올라왔어요. <laughs> 여기가 짱. 여기가 찐.
사진빨 잘 받는다, 이 빌딩.
사진빨 빌딩한테 잘 받는데. 아, 사람이냐고. 성현아. 아, 몰입 깨져. 성현아, 너 안 와봤지? 내가 너 데리고 왔다. 안녕. 좋아 죽겠네. 근데 좀 빨라진 이유는 그거 같아. 얘도 어쨌든 사랑을 받잖아. 안 받다가 받기 시작하는 걸 걔도 느끼니까 더 돌려주고 싶고
해주고 싶어하는 게
맨날 인스타라방 같은 거 보면 어떻게 이렇게 저희를 좋아해 주시냐고 얘기를 하더라고. 네가 그런 사람이라 좋아하는 거야, 이 바보야. 근데 성현이는 그게 진짜 웃겨. 아, 너무 투명한 사람 아니야, 진짜? 똑같을 것 같아. 사소한 거 하나라도 거짓말 같은 거 안 하고.
한성이 무지하게 사랑하네. 성현아, 진짜.
일본이 되게 아무렇지도 않아. 무슨 춤이에요? 앞에 샌드백이 있다. 그거는 만화적 허용이에요.
팬다들이 마냥.
KBS 약간 부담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가방에 영향이 있었을까요? 우린 비행기 먼저 나갔는데 이거 듣고 해주시는 거예요.
캐리어 무료 공개쇼. 왜?
태교 선물. 태교 선물 써있는데. 앞으로 3, 4중이 KBS를 더 이용할 거고요. 드래곤포니 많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했어요. 공항에서 보고. 너무 귀여워. 혹시 어제 안 보셨나요? 어제 봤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포카 꺼낼 기력이 없다. 미안하다. 나중에 합성해야지.
거의 사골국 우려 먹듯이 보고 계신데 그렇게 좋으신가요? 네.